네, 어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천백일 번째 수요 집회가 열렸습니다. 이 시간이 많이 남지 않은 할머니들, 이 할머니들의 수는 줄고 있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뜻을 함께하며 그 목소리는 더 높아지고 있죠.
그런 가운데 지난 십이일 국립여성사전시관에서 이들의 아픔을 공유하는 뜻깊은 전시가 열렸습니다. 그 현장을 선민지 문화캐스터가 취재했습니다.
자신을 못다 핀 꽃에 비유하고 끌려가던 그 순간의 고통과 빼앗긴 순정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그림들. 지난 십이일 국립여성사 전시관에는 일본군 위안부 기억을 넘어 평화를 품다를 주제로 뜻깊은 전시가 마련됐는데요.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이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아픔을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. 이유도 없이 자신의 꽃다운 삶을 짓밟혀야 했던 어린 소녀들의 이야기가 이곳에 전시돼 있는데요. 이번 전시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을 단일 주제로 한 정부 최초의 전시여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일본 정부가 위안부를 조직적으로 모집하고 관리했다는 것을 입증하는 위안소 관리인의 일기와 위안부 생활을 했던 고 정서훈 피해자의 생전 육성이 담긴 단편 애니메이션 등도 볼 수 있는데요. 그녀들의 이야기는 한 여성의 개인사가 아니라 전쟁에 의해 무참히 희생된 우리들의 역사였습니다.
제가 겪어보진 않았지만 짐작은 안 갔지만 그게 좀 마음에 많이 와닿아서 좀 가슴이 많이 아팠습니다. 지금 몇 분 안 남으셨지만 좀 빨리 그런 문제들이 해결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.
이들의 뼈아픈 기억과 상세한 사실들은 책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. 저자가 십이 년 동안 중국을 돌아다니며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상처를 사진으로 기록한 겹겹. 비가 오고 눈이 와도 멈추지 않는 수요 시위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긴 이십 년간의 수요일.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더 단단해지는 역사의 진실이 지울 수 없는 증거로 남아있습니다.
왜 우리를 거짓말이라고 그랬어요? 내가 당했는데 거짓말이 아니래. 지금 내가 말을 안 할지라도 이런 회의를 오게 되면 내가 내 눈에서는 눈물이 속으로 내려가요.
우리 명예와 행, 인권 누가 제일 밟고 배터리 하는가? 우린 꼭 이거 예, 찾아야 되겠습니다.
현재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는 모두 쉰여섯 명. 여전히 단 한마디 사과도 없는 일본 정부를 향해 끝나지 않을 할머니들의 외침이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. 꿈꾸는 책방 선민지입니다.